가능한 모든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여러 차례 답변 드렸는데요. 어, 근데 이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달라. 그거 누가 중재하고 이런 걸 말씀드릴 수는 없죠. 예, 그거는 예, 그럴 수 없다. 왜냐하면 또 그것을 어, 그것에 대해서 또 비판하고 또 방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강경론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그거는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의견 표출의 수단으로 어, 이렇게 하는데 자꾸 명령하고 이런 거를 강조한다 말씀을 주셨는데 글쎄요. 제가 상대방의 입장이 돼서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지만 아, 사실은 기본 전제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의견 표출이나 이런 것도 법이 정한 테두리 내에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법을 떠나서요. 무슨 헌법이고 법률이고 이런 거 다 떠나서 진짜 사람 목숨 갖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본인들이 사람 목숨 갖고 그러는 거는 괜찮고 정부가 명령 내리는 거는 겁박을 한다고 그럽니까? 정부는 그냥 법을 집행할 뿐입니다. 정부가 법을 집행하는 걸 겁박이라고 그러고 본인들이 현장을 떠나서 환자를 위태롭게 하는 거는 이거에 한 만 배에 가까운 뭐 억만 배에 가까운 겁박 아닙니까? 왜 인식들이 그러한지 저는 정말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의견 표출을 얼마든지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합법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해달라. 환자들을 우선 살리고 그다음에 대화의 장이 열려 있으니 거기에 나와서 해달라. 그리고 정부하고만 둘이 얘기하면 다 얘기한 게 뭐 다 어디 듣지도 않고 날아가는 게 뭐 하다 그러면 정말 어 그 공개적인 방법으로 다 국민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어 그렇게 말씀해 주셔도 좋아요. 그런 방식, 그러니까 제가 어떠한 방식, 어떠한 형태로도 좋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형태도 좋다. 어 그러니까 어 뭐 그러면 정, 다 국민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대화를 나눴으면 정부도 이야기를 했으니까 나중에 딴소리 못 하겠죠. 그러니까 어떤 형태의 대화도 가능하다고 제가 밝혔고, 그래서 지금 당장 현장 떠나는 것은 풀고 복귀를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대화의 전제나 조건이 될 수가 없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기자님도 의협신문이라고 하셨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요, 상식을 넘어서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의사들이 겁박받는다는 거는 자기 입장에서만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국민들의 입장, 국민을 가운데 두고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